이상해 또.
아,
그래, 개가 똥을 끊지.
뭐야?
바람둥이는 뼈에 새기고 나오는 거라던데 잠시나마 흔들렸던 제가 너무 바보 같았어요. 그는 변한 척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말이죠.
와,
예, 축제다, 축제다. 빨리 증거 왔다, 증거.
이거로구나. 아니야. 요거 확실해. 느낌이 쟤는 일부러 온 애야. 저 여자는 일부러 아니 뭐 아니면 뭐.
일부러 왔는데 얼굴이 이렇게 만져요?
자, 디데이 됐어요.
디데이요,
그에 대한 분노도 배신감도 가슴 밑바닥에 깔려있던 일말의 미련조차 날려버릴 오늘.
우리 자주 가던 그 공원으로 와.
왜 오라 그러지?
Oh my God.
뭐야? 오빠.
이벤트.
이벤트다.
디데이에.
디데이에.
오빠.
지금까지 속썩여서 미안해. 그래도 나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은 너밖에 없어.
야, 그런 놈이 바람을 피냐.
소은아, 나랑 결혼해 줄래?
결혼해 줄래?
복수야?
제가 이별을 생각할 때 그는 결혼을 생각했다는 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흔들리지 마.
하지만 정신 차리자. 속지 마.
아,
잘했어.
시작했네요. 이제 복수 시작.
미안. 여기까지인 것 같아.
왜 그래, 소은아?
당황스러운 건 나야. 오빠 사람 진지하게 만나는 사람 아니잖아.
그거 다 과거라니까? 지금은 진짜 아니야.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나요?
오빠 딴 여자 만나는 거 알게 된 거 나 그때 처음 아니야. 나 2달 전부터 알고 있었어.
뭐?
배신감에 치가 떨리는데 이렇게 헤어졌다간 나만 손해겠더라고. 그래서 복수심에 만난 거야.
와. 솔직히 다 얘기하네.
소은아, 너 거짓말이지?
아니, 오빠 여자 많잖아. 딴 여자 알아봐.
이렇게 제가 받았던 상처를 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왜 마냥 기분이 좋지만은 않죠?
아이고, 또 뭐 이상한 소리 한다, 또.
또 많이 생각난다. 또 많이 생각한다.
아, 진짜 바람핀 남자랑 꼭 만나야 되냐.
미련이 있네, 미련이 있네.
세상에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